김연경 선수가 친정팀
김연경이 흥국생명 복귀를 결심한 것으로.
두 시즌 만에 다시 국내 무대로 복귀했습니다.
현재 몸 상태는 좋고요. 비시즌 기간이 되게 길었거든요. 올 시즌 이제 이월 정도에 끝나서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한 삼 개월 정도 뭐 휴식 아닌 휴식을 취했던 것 같고, 정말 운동을 많이 못 하다가 좀 훈련을 좀 제대로 하, 하고자 이제 미국을 선택해서 전지훈련을 어, 하러 갔는데,
미국 가기 전에 삼월 달에 운동했었거든요. 그때 좀 휴식 기간이 있어가지고 일단 근력이 너무 없었어요. 근력도 없고 체력도 떨어지고 했는데 이 개월 뒤에 미국 전주를 갔다 와서 확인해 보니까 확실히 근력과 점프력이 많이 향상됐더라고요. 그리고 체력도 올라왔고 그다음에 컨디션도 좋고.
또 이제 연경이가 어떻게 보면은 비시즌을 길게 안 하고 다른 선수보다가 좀 일, 이 개월 늦게 돌아서 같이 또 볼 운동하면서 체력 운동을 같이 했기 때문에 그때는 뭐 전문적인 체력을 기초부터 못하고 중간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했는데, 갔다 와서 보니까 기능적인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근력도 많이 좋아지고 또 순발력도 많이 좋아지고, 지금 보니까 그때보다가도 시즌 지금 한 삼 개월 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몸이 많이 지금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.
제가 조금 한국 쪽으로 이제, 어, 오려고 좀 생각을 많이, 어, 했었는데, 제가 이제 흥국생명에서 뛸 때, 어릴 때 뛸 때, 그때 당시에 이제 단장님을 하셨던 분인데, 그분이 이제 다시 한 십 년 만에, 어, 다시 오셔서 한국 쪽으로 이제, 어, 오려고 좀 생각을 많이, 어, 했었는데, 그렇게 해서 처음부터 좀 생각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가기 전에 좀 어느 정도, 어, 진행이 됐던 부분이 있었는데, 이제 미국 가서 어쨌든 뭐 연락이나 이런 게 잘 안 되고 시차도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, 어, 좀 생각하는 시-, 시간들이 좀 길어졌던 부분들이 있었고요. 또 다녀와서도 제가 또 계속 훈련도 하고 좀 바쁜 일정을 하다 보니까 만나거나 좀 연락하는 게 좀 쉽지 않았는데, 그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의 이제 서로의 의견이 잘 맞았기 때문에, 어, 한국에 오는 걸로 결심을 했고, 한국에 있었을 때는 팬분들을 많이 못, 만나지 못했잖아요. 어쨌든, 어, 코로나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 국내 팬분들을, 어, 만나 뵙고자 이렇게 또 국내 행을, 예, 선택하게 됐습니다.
에 대한 페인트를 준비하지
최근에 뭐 어떤 한 기자분은, 어, 제가 다른 해외 구단에서 오퍼가 사실 많이 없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, 그건 사실이 아니고요. 예, 터키에서도 오퍼가 있었고 또 이탈리아에서도 오퍼가 있었던 거는, 어, 사실이고요. 사실 많이 고민이 됐죠. 고민이 되는 과정 속에 있었지만 어쨌든 한국을 선택하게 된 거는, 어, 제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 있는데 그 방향에 어, 한국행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은퇴를 하는 시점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시점에서 내가 어떤 걸 할 수 있을까, 어떻게, 뭘 할까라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. 삼 년 전만 해도 나는 이제 배구 쪽에 일은 안 하겠다. 너무 힘들다. 이제 나는 이제 방송 쪽이나 아니면 다른 쪽으로 그냥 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제가 배구를 떠난다고 하면 뭐 제가 있어도 뭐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많은 경험이 있으니까 그 경험을 통해서 많은 유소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어, 바람이 있고, 은퇴를 하더라도 아마 지금 현재로서의 생각은 어, 배구 쪽에 몸 담으면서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일들을 어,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하고 있고, 또 이번 선택을 하게 된 이유도 뭐 결국 그, 어, 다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연경이가 지금 운동 프로에 온 지가 지금 십칠 년 됐는데, 그리고 뭐 외국에서도 한 십일 년 정도 하고 한국에서 지금 이제 원래 육 년 차인데, 지금 몸 상태로 봐갖고는 제가 보니까는 한 이, 삼 년은 충분히 <laughs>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뭐 본인이 은퇴한다 그러면은 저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말리고 싶은데, 또 선수를 위해서는, 연경이를 위해서는 아시안게임과 세계선수권 뭐 세 번의 올림픽 또 많이 또 어쨌든 국민들 위해서 노력을 하고, 이제는 좀 쉬어도 어, 되겠다 싶은 생각도 들고, 음, 또 개인적이나 배구 또 발전을 위해서는 조금 더 할 수 있으면은 했으면 좋겠다는 또 생각도 있고 그렇습니다.
뭐 다들 아, 아시다시피 저한테 국내에 들어온다면 다른 선택권이 없습니다. 네. 해외로 나갈 때도 이 육 년을 항상 채웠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. 개인적인 생각에서는. 그래서 이 오 년을 뛰었고 이제 일 년이 남은 그 기간을 무조건, 어, 뛰어서 그거를 마무리를 해야 된다라는 항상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올해를 뛰게 되면 제가 그 육 년의 시즌, 육 년 시즌을 다 채울 수 있고 또 마무리를, 어, 할 수 있는 또 좋은, 어, 방향이 되는 것 같아서, 그때 이제 제가 돌아왔을 때는 우승을 저희가 하지 못했죠. 이제 정규리그도 우승을 하지 못했고 또 챔피언 결정전에 가서도 이제 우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우승에 대한 갈망이 좀, 어, 있었던 시즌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, 현재 이제 흥국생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빌딩을 이제 외치고 있고 리-, 리빌딩을 하려고 지금 하는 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린 선수들이 많이 있고 또 그 어린 선수들을 지금 성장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올 시즌을 감독님이 만들어서, 어, 저희가 시즌을 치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그걸 또 충족하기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하면서 준비, 어, 할 거고, 제 배구를 보면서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, 좀 열정 있는 모습, 또 배구 선수로서의 어, 좀 프로페셔널한 모습, 그런 모습들도 많은 분들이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지 않을까. 또 그런 부분을 또 많은 후배들이 배우고, 또 저도 후배들한테 배울 수 있는 거 있으면 배우고, 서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좋은 시너지 효과로 우리 국내 배구 팬들한테 어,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, 우리가 실력적으로. 아, 팬분들이 걱정을 항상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잼잼이들이 항상 걱정하는 게 뭔지 저는 잘 알고 있고, 또 항상 행복 배구를 외치면서 저를 좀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것 예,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잘 생각해서 행복 배구를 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할 거고, 뭐 성적에 연연하지 않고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 홈구장에 왔을 때 정말 즐기면서 정말 지- 어, 재밌었다, 뭐 좀 어, 좋았다, 막 이런 좀 좋은 긍정적인 어, 에너지를 가지고 어, 돌아가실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우리 잼잼이 분들도 많은 걱정하지 마시고 삼선체육관 많이 찾아와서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좀 많은 분들 꽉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 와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